이거 실내 등유 맞죠? 이게 그 등유 아니면 냄새 많이 나죠? 감사합니다. 네, 여기 들어가 들어가. 비켜 비켜 비켜. 야, 야. 들어가 들어가. 어, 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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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이씨. 들어가. 그렇지. 조립을 해야 된다. 조립. 뭐야 이거?
건전지, 건전지.
건전지 왜 있노?
그래야 탁탁탁탁 할 거 아니야. 탁탁탁탁 할 거 아니야.
조립 다 돼 있네. 이거 끝이네. 이게 다잖아. 별거 없네.
잠깐만.
끝이네.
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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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예, 이래.
이건 가방이고.
오호. 그러면은 건전지는 100% 여기지.
이건 뭐야? 이건 이렇게 하는 거야.
그거 조립식이지.
응?
이것도 고정이 안 돼 있어. 이건 왜 이러냐고. 여기에다가 끼우고
음.
나이스.
아, 여기다 그냥 걸면 되는 거네. 그리고 요거는.
이것도 그러면 되겠지. 필 줄 알지?
아, 킬 줄 모르는데. 나도 처음 해서 모르는데. 자, 이걸 뚜껑을 열어야 되니까.
나 이게 다 무슨 기능인지 모르거든 나는. 이런 거랑 이런 거 그런 게
꼽아서 이걸 눌러라 했거든?
펌프인 것 같지. 응?
들어가고 있어?
이거 열어봐야지. 공기 주머니 괜찮나고?
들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. 아, 누르고 있으면 되네.
아, 맞네.
아, 희한하네.
아, 간장이야?
그죠?
얼마야?
30, 아, 20원 되나? 아, 잘 잘. 이거 돌려가지고 연소.
오,
오케이. 좋네.
좋네.
쉽다 쉽다.
올리고 저거 하고 끌 때는
붙여보면 되네 그냥. 처음에는 냄새가 좀 날 거야. 여기 위에 이제 이거 서큘레이터 달아놓은 거다 지금.
석줄도 더 있는 거야?
응?
석줄로 더 킨 거야? 사람이 점점 미니멀해진다.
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이거 텐트 별론데 그냥 커 너무 나한테.
이거? 버리기는 그렇잖아.
아니 안 버리지. 그러니까 더 큰 텐트를 안 사는 거지 내가. 다현이는 이거보다 더 큰 거 살라거든.
얼마? 아직도.
가마보코 그거 3M 그거 살라고 하는데, 그게 원래 일본에서는 한 75만원?
어. 그냥 텐트.
뭐 이 정도밖에 안 해. 근데 이제 한국에 오면서 그게 지금 한국이 캠핑 대란이잖아.
일본에서 가져올 수 없나?
일본에서 갖고 오는 때 오는 것도 지금 사람들이 피 주고 산다니까.
아무튼 그거 맞지?
쟤들.
쟤들 그거 맞지?
차박 텐트 중에서는 좋다 카대 이것도.
응. 제일 맛있어. 그냥 군인 컨셉 캠핑 해봐라 왜.
안 그래도 그거 하려고 텐트 살라니까 그것도 품절이더라.
A 텐트.
비싸. 그 A 텐트 하나가 30몇만씩에. 교동 그런 거는 못 써.
그니까.
곰팡이 끼어 그런 거. 그것도 요즘에 워낙 사람들이 많이 하니까 그런 약간 그런 게 없어.
군용백 메고. 하나씩 모르지.
그거 같이 넣으려고? 네, 내일 오늘 여기 자고 내일 바로 들고 가야지.
되잖아.
응? 몰라 그건.
오. 진짜 그만하지. 군고구마 했는데 조회수 제일 안 나왔어. 오, 야스. 난로 좋네, 저거.
난로 좋지.
아씨.
안 익었지?
어. 왜 그래, 안 돼? 난로인 사람들이 하는 말이 불멍하기 귀찮다 하더라고.
왜?
불 피우는 게 더 귀찮다.
아 근데 불멍은 느낌이지. 우리 불멍 언제 하노?
그러니까. <laughs> 야, 이거 쳐다본다고 장작 안 산다 하더라.
우리 불멍 하려고 왔는데?
태우지. 장작 두 박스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.
어.
완전 내 거야 다.
아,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장비가 많아야지 같이 갈 맛이 난다니까.
무조건 같은 장비인데 뭔가 위치가 다른 느낌 나잖아.
애들이 그런 거를 잘 하니까 이게 치울 때도 엄청 빨라 또.
장작이 물이 먹어가지고. 이 정도면 다 마르긴 말란 것 같은데.
네, 나와요.
이제 되겠지.
기존에 있는 건 뺐어?
응.
냅뒀어?
응.
불 바로 붙겠다 이거. 역시.
잘 붙네, 잘 붙네.
오.
이거 완전 물장작이잖아.
바닥에 있는 거야?
어. 와, 축축하네.
그렇네. 바로 붙네.
어.
팔도 비빔칫을 아이씨 존나 어려워요. 팔도 비빔칫을 생면에다가 비벼 먹어봐요.
아, 이건 거야?
또 비비면 맛이 날까? 그래서 바로 사와봤어요. 우선 과자 봉지를 뜯을 땐 가운데로.